아, 저는 13호고 여기는 30호 추정.
혐오 발언 아니야? 너한테 바르면 색깔이 그냥 그대로로 나와? 살색으로?
흡수시키면.
아, 그냥 흰색인데? 흡수가 되는 거지?
<laughs> 좀 지나면 돼.
제일 어두운 거야 이게?
응.
이게?
응. 이것보다 어두우면 아무도 안 사겠지.
나는?
아니, 색감이
아니야, 나는 살색 아닌 거?
약간 살색으로 올라오네.
음, 너가 복숭아 느낌인데?
살구빛. 나는 그래?
나 진짜 까맣구나. 너무 촌스러워 보이는데? 응, 되게,
다르다. 여긴 딸기 우유빛이다.
그러네.
나는 코랄색이야.
근데 지금 조명이 있으니까 이게 내가 좀 하얗게 보일 수도 있어. 조명. <laughs>
아니, 이거 딸기 우유색이야. 나는 주황색이야.
그러네. 밝아 보이네, 내 거는.
우와, 개 신기해.
아, 근데 타투 가리고 싶어. 저 직업이 있어요.
와우. 비슷하다.
아니야, 근데 좀 달라. 그러니까 너가 했을 때는 화사하게 보이는데 나한테는 칙칙하게 보여.
아, 좀 칙칙하네. 약간 거무죽죽해지네.
음.
와우. 거무죽죽.
아, 원래 갈색이 아닌 거야? 이거 좀 펴줘.
여기는 그냥
약간 무시하는 거 아니지?
아니야.
피부톤을 존중해줄래?
그렇게 막 차이 나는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보시는 분들이 아마 댓글에 달아주실 거야.
약간 너는 분홍 느낌 나나 난 갈색 느낌 나.
화면도 담기나?
담겼어. 하필 담겨버렸네. 그래서 올리브영에 매달려 있구나.
그래, 다 자기한테 어울리는 게 다 다르다고.
묻었어?
나 왜 안 보이냐? 와, 진짜 달라. 아니, 여긴 진짜 딸기우유색이잖아, 너한테는.
진짜 그냥 딸기 우유 같다.
와, 딸기우유색이다. 내가 이걸 찍는 이유야, 이게. 그냥 다른 제품 같은데, 그냥.
근데 이게 딸기 우유 느낌이 나는 게 좋은 거야? 아니면 이렇게 분홍 느낌이 나는 게 좋은 거야?
원래 이 제품이 낸 컬러는 이건 거지.
아, 근데 이렇게 나면은 그렇지, 다르지.
다르잖아. 고소각이지.
얼굴이 밝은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야?
<laughs> 아니, 이건 그냥 웜 톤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야.
웜 톤을 위해서?
나 웜 톤인가? 흰색인데?
어, 다른 색 같다, 이건 완전.
사람들은 다 비교할 때 아니 별로 차이 없는데? 막 이러거든? 우리는 너무 다른데?
너무하네. 그러니까 너는 지금 먹구름 꼈는데 나는 지금 맑은 하늘이야.
<laughs> 아니, 실화임 이거?
구름이 맑아. 흰 구름 먹구름이네. 여러분, 화장품은 잘 골라야 되는 것 같아요. 밝아 보인다고 다 좋은 건 아닌 게 방금 쉐딩했을 때 밝아 보인다고 예쁜 것 같진 않아.
그치. 응. 예쁜 건 그치, 그치.
그러니까 퍼스널 컬러를 검사하러 간다고 해야 되나? 밝은 거에 맞춰 오는 것도 있잖아.
그치, 그치. 하얘 보이는 게 좋다고 하는 데가 있지.
근데 그런 거가 꼭 좋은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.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컬러라고 하는 게 결국엔 어울리는 그런 색을 찾는 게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.
그렇다고 합니다.
나 너무 시커먼가?
시커멓긴 하다.